알겠습니다. 안녕. 저희는 지금
보리암 매표소 앞에 왔어요. 주차하고 저희가 3시에 출발해가지고 6시에 도착했습니다.
원래 일출 볼 수 있을까 하면서 왔는데 역시나 날씨가 돌아볼까?
안개 속이야.
<laughs> 한치 앞도 안 보이는 안개 속. 여기 올라가면은 한려 해상국립공원이 보여야 될 건데 오늘 아마 안개 때문에 보이지 않을 거예요. 지금 이제 6시이기 때문에 이때는 입장료가 왜냐면 직원분이
빵. 출근을 안 해서.
7시 전에 무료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셔틀버스도 있는 것 같은데, 그치?
그렇네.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리암에서 소원 빌면 이루어진다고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 뭐 이렇게 들었었는데.
아, 그래?
뭐 그런 데가 몇 군데 있잖아 보면은.
근데 보리암이 특히 유명한 이유가 뭘까?
아, 여기 뭐 있는데 그 누구지? 태조?
폭풍 검색 중.
그래. <laughs> 이성계. 태조 이성계 맞지?
응.
그러니까 태조 이성계가 이곳에서 100일 기도를 하고 그래서 유명해.
조선을 세웠다고?
전국 3대 기도처 중에 하나야.
음.
양양 낙산사 홍련암, 강화군 보문사와 함께 한국 3대 관세음보살 성지로 꼽힌다.
음. 그럼 난 두 군데 뛰었다. 양양 낙산사 홍련암 갔다 왔거든. 아, 홍련암까지 안 갔다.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럼 요번에 첫 번째겠네.
안개가 스치면서 약간 비처럼.
약간.
아침 일찍도 사람 많다.
일출 시간 맞춰가지고 전세버스가 이렇게 우르르 온다니까.
벌써 힘들어. 앵글이 심하게 흔들립니다.
<laughs> 끊었다가 도착해서 찍어요.
한 뒤돌아봐 주겠어요? 도착! 보시겠어요? 보이지 않죠, 여러분?
날씨를 잘 골라야 될 것 같아.
암자로 한번 가봅시다.
응.
까고 쪽으로 가면 보리암이 나오지.
이슬 떨어지는 게 빗소리 같다.
비 오는 날은 아니지만 우중산행을 하는 그런 느낌? 우리밖에 없어요. 3시간 달려왔는데
하얀 도화지 위에 올라와 있는 것 같아. 김수로왕의 그 인도 왕비
왕비가 인도에서 가져온 돌로 만들었다고 하는 데도 있고 신라의 승려 원효대사가 절을 세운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세웠다고도 하고.
고려 전기에 세워진 것으로 추정 중.
추정이네. 어쨌든 문화재는 문화재네. 내가 여기를 3번 왔단 말이야? 일출을 한 번도 못 봤어.
오늘도 못 봤어.
여기가 이제 금산인데 금산의 이름은
이성계가 기도를 하고 소원이 성취되는 산이라고
조선을 건국했죠. 비단을 두른 산이라는 이름으로 금산을 하사했다, 뭐 그렇대요.
이름을 하사했대요.
지나오면서 있었는데 백일 기도를 드린 선은전이라고 저쪽에도 있고. 일단 배가 너무 고파. <laughs>
맞아. 이제 7시 다 됐으니까 먹으러.
어서 가.
A few moments later.
아, 화엄경을 읽었다 해서 화엄봉 금산산장 이쪽입니다.
황천길 같은데. 델루나의 마지막 길 같잖아. 안개 자욱한 대로 차 타고 가잖아.
흔들어 보겠어?
아, 나 너무 연약해가지고. 여기를 흔들면 된다는데. 한 사람 힘으로 흔들거리기 때문에 요암이라고 합니다.